할렐루야. 네, 오늘 새벽에 나와 기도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여러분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를 뭐라고 말하죠? 교회라고 말합니다. 네, 교회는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자들이 모여서 함께 연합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는 자, 것들을 교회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멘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셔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니요, 믿는 게 아니라 그렇게 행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모든 영역과 심지어 식사하는 모든 부분까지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야 되는 줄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교회 안에서 성도의 생활의 실제적인 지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에베소서는 총 육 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이제 유대인과 이방인에게 교회란 어떤 것이며 또 교회에 대한 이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다면은 이제 사 장부터는 교회와 이제 교회 전체와 성도 각자의 모습에 실천적인 차원에서 사도적으로 권면을 하며 훈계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 장, 오 장, 육 장은 이렇게 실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왜냐하면 에베소 교회는 여느 다른 교회와 같이 유대인과 이방인이 공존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러분, 말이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공존한다는 게 말이 쉽죠. 사실 이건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어, 왜 그런 거냐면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의 세계관 자체가 달라요. 같은 A라는 사물을 바라보더라도, A라는 사건을 바라보더라도 이방인이 생각하는 사고 구조와 이 B, 그 이, 유대인이 생각하는, 이방인이 생각하는 사고 구조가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같은 하나님의 말씀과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그들이 이 가치관과 세계관이 다르니까 그것들을 같은 답을 도출해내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같은 답을 도출하기가 어려우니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분열이라는 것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 말씀드렸듯이 교회는 뭘 해야 된다고요? 연합해야 된다고요. 연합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마땅한 건데, 이 사도 바울, 이 에베소서는 옥중서신이라고 말합니다. 이 사도 바울이 옥에서 이제 이 서신을 써가지고 옥중서신이라고 말을 하는데, 옥에 있을 때조차도 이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하나 되지 못함을 염려하고, 또 모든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초대교회들이 같은 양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에베소서를 통하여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안에서 연합돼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고, 이 실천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자, 교회는 일 차적으로 연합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연합할 수 있을까요? 모든 연합에는 이제 연합을 해주게 하는 이 매개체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옷을 입을 때도 뭔가 그 옷감과 옷감이 연결돼야 돼요. 처음부터 이렇게 짠 하고 완성되는 옷은 세상에 단 하나도 없어요. 뭐 그러니까 거적대기 걸치면 그것이 옷이다 하면 뭐 할 말은 없겠는데, 뭐 이렇게 옷을 멋지게 만들려면은 뭔가 뭔가 연결을 해야 돼요. 그럼 옷감과 옷감을 연결해 주는 게 뭐죠? 실이죠. 예, 그러면 종이와 종이를 연결해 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죠? 풀 아니면 테이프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뭐 타일을 붙인다던가 아니면 뭘 그 거울을 벽에 붙이기 위해서는 또 뭐가 필요해요? 실리콘이라는 것들이 또 필요하게 됩니다. 뭐든지 연결해 줄 수 있는 매개체가 필요해요. 그러면은 우리도 연합되기 위해서 뭔가 매개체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연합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연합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맞죠? 왜요? 우선은 연합하려면은 내 생각과 내 뜻이 일치를 시켜야 되는데 그게 사, 상당히 쉽지가 않아요. 집안에서도 어렵습니다. 우리 남편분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아내와 연합하기 쉬우세요? 에이, 웃음밖에 안 나오죠. 네. 그럼 아내분들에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아, 남편과 마음이 일치되십니까? 가슴이 갑자기 막 막히시죠. 근데 이게 가족이 사랑해서 결혼한 존재도 사실 하나 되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요. 하물며 교회 안에서, 교회는요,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의인들의 모임이 아니에요. 죄인들의 모임이에요. 죄인들이 모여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어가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성화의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것이고 성숙해져가는 것이지, 처음부터 의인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다 보니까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연합이 안 될 수밖에 없다고요. 연합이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런데 연합해야 된대요, 교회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연합할 수 있겠냐는 겁니다. 자, 과연 무엇으로 우리가 매개체가 될 수 있을까요? 자, 모든 것의 근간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모였어요. 일단 그게 첫 번째 우리가 연합될 수 있는 조건이에요. 자, 그런데 그런, 그거 외에 오늘 성경 말씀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냐면은 우리 일 절을 한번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우연히 태어난 존재들이 아니라 모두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서 태어난 존재들이라는 것을 인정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것이 매우 단순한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단순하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우리 삶의 모든 곳곳에서, 아니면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너무나 많이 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주일날 설교를 통해서 네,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내 삶 앞에서, 내 환경 앞에서 내가 부르심이라는 영역을 놓치고 살 때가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이 부르심이라는 영역을 놓치고 사니까요, 내 우리 삶에 질투가 일어나기 시작하고요, 좌절과 낭만과 소망이 사라지는 거예요. 왜요? 부르심이 없다고 느껴지니까 갈 길을 잃어버리고 그 잃어버린 길에서 두려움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무엇이 드러나게 되냐면 각자의 기질이 드러나게 돼요. 이것을 우리는 쓴뿌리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그것으로 인하여서 누군가는 동굴 깊은 곳으로 숨기도 합니다. 또 누군가는 질투해요. 또 누군가는 남을 공격하기도 합니다. 근데 문제는 교회 안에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르심 안에서 하나가 됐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 부르심을 막상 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예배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찬양하며 다시 한 번 더 한 주를 살아갈 힘을 얻고 그 매일의 삶 가운데서 또 하나님을 예배하며 예배자의 모습으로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주일날 왔다가 예배는 드려요. 뭔가 은혜는 받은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작 내 삶 가운데 아무런 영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제가 청소년 사역을 하다 보면은 아이들이 이제 수련회 때만 되면은 웬만하면 뜁니다. 네, 저녁 집회 때. 그리고 웬만하면 울어요. 그리고 왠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그 심리가 정말 궁금한데 뭐냐면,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하는 자들 결단한 친구들 나오세요 하면은 기도 하나도 안 하고 있다가 나오라니까 나와요. 저도 그 심리가 정말 궁금해요. 옛날에는 저도 너무나 많이 속았어요. 야, 저 친구가 드디어 변화됐구나. 근데 이젠 안 속아요. 나왔다 끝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단순히 수련회 때만 일어나는 일들이 아니라 우리 삶에서도, 우리의 예배 가운데서도 너무나 많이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예배는 드려요. 하나님께 뭐 부르심을 받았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정작 내 삶 가운데 부르심의 영향력이 없다는 거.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이 속한 교회 공동체가 강건해지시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이건 사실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내 자아도 깨질 수 있거든요. 그 부르심이 나에게 내가 원하는 부르심이면 너무나 감사하죠. 정말 주님께 영광 영광 할렐루야죠. 근데 대부분 그 부르심이 내가 원치 않는 부르심일 때도 있다는 거예요. 아니요, 그게 더 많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인정한다는 건 무엇이냐면 내 자아와 내 생각과 내 모든 것을 깨뜨려버리는 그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것들이 깨졌을 때 첫 번째 우리는 무엇을 인정하게 되냐? 그 하나님 앞에서 부르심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 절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이 연합을 이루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서로 겸손과 인내와 사랑으로 용납하는 것이며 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가 되신 것을 힘써 지키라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키라라는 것은 무엇을 전제를 깔고 있냐면 이것을 뺏어가는 존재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이것들을 뺏어가는 영역들이 있고 존재들이 있습니다. 아니요, 교회 밖은 사실 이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 가려고 해요. 하나님의 속성 밖에 있는 것들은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빼앗아 가려고 하고요. 서로 인내하지 말라고 그러고요. 용납하지 말라고 그러고 너의 것을 지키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경 말씀은 뭐라고 말해요? 겸손과 인내와 사랑과 용납하는 것이며, 어떠세요? 말로는 아멘 하지만 이것들이 막상 내 남편한테 이것들을 해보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주여가 나오시죠. 남편에게 이것들을 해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쉽지가 않아요. 네, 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지키라라는 거예요. 근데 왜요? 우리가 사 절에 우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이것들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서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라고 우리가 말하고 있는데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거냐면 우리가 믿고 섬기는 주 예수님도 한 분이시며 하나님 아버지도 한 분이시고 성령님도 한 분이세요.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하죠? 삼위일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삼위일체는 하나님이 구별된 각 위격으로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으로 존재하시지만 이것들이 서로 나뉘거나 분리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성부, 성자가 성령께서 하나로 연합하고 계시니 우리는 그분의 형상을 닮은 자로서 우리 또한 하나님 안에서 연합을 하는 것이며 그 연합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므로 교회가 연합해야 된다는 그 타당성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옆 사람과 별로 연합하고 싶지 않아요. 더 미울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연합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연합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이에요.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일체는 그냥 단순히 그냥 셋이 하나요, 하나가 셋이니라 이 정도의 개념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이 세 위격으로 계시지만 그 세 위격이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 안에서 하나님께서 연합하고 계심으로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로서 우리 또한 마땅히 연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유대인이니 너희가 이방인이니 가문도 다르고 생김새와 말투와 환경이 다르지만 이 모든 것들을 연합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누구실까요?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연합하시니 우리도 사랑으로 마땅히 연합해야 돼요. 어떻게요? 성령으로요. 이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연합된 성도들이 교회를 이루어 무엇을 목표로 하게 되냐면 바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러야 한다는 겁니다. 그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은 사도로, 선지자로, 복음 전하는 자로, 목사로, 교사로 삼으셨고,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고 하는데 그 몸이 어디까지 이뤄야 되냐? 바로 십삼 절의 말씀인데 우리 십삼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어디까지 이르러야 된다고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엄마 뱃속에서 아이가 이제 막 태어나서 몸과 생각이 조금씩 장, 성장하듯이 교회 또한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 누군가는 사도, 누군가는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 교사, 우리 각각 영역들이 있죠. 누군가는 운전을 하는 자, 누군가는 식당에서 봉사하는 자, 청소하는 자, 누군가는 찬양팀 하는 자. 근데 왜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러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또한 이렇게 연합됨으로써 장성한 분량까지 어떻게 되냐? 이것을 뭐라고 표현하냐? 바로 성숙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숙해진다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완전한 데까지. 근데 그 완전은 어디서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우리 평생에 완전을 이룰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절대 못 이뤄요. 이 신학을 하다 보면요, 제가 내린 신학을 하다가 내린 결론이 무엇이냐면 인간은 거룩해질 수 없다예요. 살아생전에. 근데 언제 거룩해지냐? 언제 완성되어지냐? 바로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의 모든 사명을 다 마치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모든 날을 마치고 저 심판 때 건너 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저희가 빛난 면류관을 가지고 그 십자가 그 천국문 앞에 섰을 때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예수님께서 넓은 팔로 우리를 안겨주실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완전해지고 거룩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때까지 바라보면, 그때까지를 바라보면서 내가 죽기 바로 직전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성숙해지고 날마다 날마다 거룩해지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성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숙해지면서 십사 절 말씀에 뭐라고 나오는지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숙해져서요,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지지 않고 교훈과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아니하며, 십오 절은 이렇게 말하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결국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 맞춰서 우리가 날마다 자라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연합을 하다 보면 모두가 평안하진 않아요. 이 연합하다 보면 모두가 평안하고 모든 것들이 화평을 이루고 모두가 즐거워야 되는데 모두가 평안하진 않습니다. 이 연합하는 과정 중에 분명히 누군가는 희생을 하고요, 누군가는 아픔을 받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저희가 엊그제 이제 고등부 수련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어, 새벽 두 시까지 넘어서 기도하고 아이들과 막 정말 기도하고 미친 듯이 뛰면서 찬양하고 정말 천국잔치가 열린 듯한 제 평생의 가장 어, 뜨거웠던 수련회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들이 수련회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일 영향까지 와서 주일에도 아이들이 막 뛰면서 찬양하고, 예전에는 기도하지 못하던 자들이 기도를 하기 시작했고요. 수련회 기간에 어떤 아이는 영안이 열려갖고 빛을 보기도 하고요. 또 어떤 아이는 천사가 막 그 우리의 수련, 기도하는 장소를 막 둘러싸고 있는 놀라운 진귀한 경험과 방언이 터지며 위로와 치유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주일에 막 아이들이 간증한다고 제가 설교 한마디도 못하고 내려왔어요. 간증시키다가. 그런데 무엇보다 가장 큰 수확은 아이들끼리 서로 끈끈해지며 연합됐다는 건데, 근데 이런 일이 있을 때 모든 교사들과 학생들이 연합해서 이 수련회를 만들어갔죠. 그런데 그 연합 가운데 모두가 평안하진 않다는 거예요. 누군가는 상처를 받고요. 저에게 말은 못할 수 있겠지만 누군가는 아플 수도 있고요. 또 누군가에게는 엄청난 희생과 그 눈물과 피와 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모두가 평안할 때 힘든 그 몇 사람은 배제되고 그들은 그냥 제껴버리고 우리들끼리 하하호호 이렇게 연합되는 것이 진짜 연합일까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그 상처와 아픔 또한 성숙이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머리는 그리스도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 함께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결국 그 아픔과 상처 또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위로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아픔과 상처를 하나님께 아뢰 때 결국 그 하나님의 그 선하심이 교회에 드러나가면서 개인의 성숙과 성장을 이루게 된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도 그러셨거든요. 예수님도 결국 모든 것들을 선하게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선을 이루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근데 예수님이 그 선을 이루시는 그 과정이 다 평탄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선을 이뤄가시는 모든 과정들이 다 꽃길이었고 그냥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왕 중의 왕으로 있을 때 그 선하심을 나타나셨냐는 거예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가장 큰 저주를 받으셨고요. 사람들에게 질타와 침과 돌맞음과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은요, 십자가의 길이며 죽음의 길이며 해골의 길이었어요. 예수님의 그 선하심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모두가 평안하고 있을 때 예수님 혼자 홀로 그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묵묵한 길이 결국 하나님의 선을 드러내셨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원리는 결국 그 선을 이루기 위해서 나의 희생과 나의 아픔과 나의 모든 것들이 선을 이루게 되고 그 아픔을 통해서 나에게 영적 성숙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영적인 성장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영적 성장이 결국 무엇으로 이루어지냐면 교회 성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 교회가 단순히 그냥 사람이 많아지고 부흥의 수성, 부흥의 숫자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 안에서 질적인 성장이 일어나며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며 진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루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만 이야기하고 좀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연합할 때에 이 교회가 같이 성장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영적 성장을 이루셔야 됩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 팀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아무리 뛰어난 자들이 있을지라도 그 연합된 팀이 그 위대한 선수, 위대한 선수가 그 연합된 팀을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반대로 역설적으로 말해보면 이렇게도 표현될 수 있습니다. 그 더 팀, 더 위대한 팀이 되기 위해서는 개인의 기량 한 사람 한 사람을 더 올려라. 그 한 사람 한 사람 기량 올라가된 그 기량이 연합될 때는 더 큰 에너지와 힘을 낼 수 있다. 마찬가지예요.
성도님들이 이 시대를 넉넉히 이기고 우리 교회가 이 시대를 넉넉히 돌파하며 나아가기 위해서는 성도님들의 개인적인 영적 성장을 이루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우리 삼십이 절부터 삼십, 아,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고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뭐라고 말해요? 결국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결국 성숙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친밀해지시고 마귀에게 절대로 틈을 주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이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아멘. 서로 용서하시길 바랍니다. 용납하시길 바랍니다. 그 용서 안에서 나의 아픔과 깨어짐은 있겠지만 그 아픔과 깨어짐이 결국 영적 성장을 이루게 될 것이고, 각각 성도님들의 영적 성장들이 연합될 때에 이 교회는, 우리 교회는, 한국 교회와 열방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교회는 이 시대를 넉넉히 이겨낼 것이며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선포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합의 공동체로 만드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렇게 성령님을 모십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영적 성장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각 개개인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러 우리 교회가 몸된 교회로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나를 훈련시키시고 나를 단련시키셔서 온전한 주의 나라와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있기를 갈망합니다. 겸손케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있을 때에 아버지의 나라와 아버지의 뜻이 온전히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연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연합을 위해서로 누군가는 아프고 희생이 있겠지만 그 희생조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임을 알게 하시고 그 희생이 더욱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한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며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더욱더 그 뜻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예배합니다. 우리가 그 부르심을 더욱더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부르심 안에서 더욱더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부르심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연합되게 하여 주시고 그 부르심 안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합니다. 주님을 예배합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르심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부르심 안에서 연합되게 하시고 인정되게 하시고, 내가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고 그 부르심 안에 있을 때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러 서로 용납하며 사랑하며 분을 내어도 분을 내지 아니하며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이 세우신 그 거룩한 교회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더 기도합니다. 울부짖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믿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아버지 앞에 엎드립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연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자들 머리 머리 위에 주님께서 직접 안수하여 주시고 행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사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만을 찬양합니다. 예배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